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이에요. 바닷가를 내려다보고 뒤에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산이 받쳐주고 있어요. 양 사이드로 뒤에서 포근하게 이렇게 받쳐주고 있죠. 집을 놓고 이렇게 받쳐주고 바로 앞에는 바다가 쫙 한눈에 보이죠. 대지하고 텃밭까지 해서 197평 정도 나와요. 197평 정도 나오고요. 건평은 15평에 이쪽으로 보시면 방하고 화장실을 또 하나 만들어서 붙여 놓으셨어요. 그렇게 따지면 한 18평 정도에서 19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건평은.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야외 수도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잔디밭, 이렇게 잔디밭에 테라스에서 차 한잔 마실 수 있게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바다가 싹 한눈에, 정말 한눈에 탁 들어오죠. 바다가. 이런 주택 찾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요즘. 이렇게 하고 요 뒤쪽으로 텃밭 이렇게 해서요. 여기 파도 심어져 있고요. 양, 대파 뭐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이렇게 해서 요 뒤에 <clears throat> 요 텃밭이 또 지금 이렇게 돌계단으로 굉장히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요 부분을, 자, 요 그물 있는 부분 있죠. 도로 끝부분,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말뚝이 있을 거예요. 저쪽에 보이시나요? 말뚝 이렇게 해서 닭장까지, 요 밑에 그물친 데까지 싹 해서 굉장히 넓어요. 땅도 넓고 집도 작은 집은 아니에요. 잘 구석구석 들여다보면은 집도 쓸모 있고요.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의항이라고 신두리 해수욕장 마주보고 있는 쪽입니다. 요 주택 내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창고도 두 개 있고 저기
자,
자일랑도
창고부터 이렇게 창고, 요건 서비스 면적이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리고 요 뒤쪽에도 창고가 하나 더 있다고 그러시네요. 아, 여기도 서비스 면적에 창고가 또 있습니다. 여기 보일러실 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창고가, 농사 지시기 위해서 요런 부분들을 다 해놓으셨어요. 지금 이런 면적들 따지면은 지금 아까 제가 15평 <clears throat> 건축 면적 15평이라고 그랬는데 20평도 더 넘는 그런 면적이에요. 자, 그럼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채는 방이 하나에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돼 있어요. 안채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고 딱 내려오셔서 안채에서 사시기에는 굉장히 깔끔한 집이에요.
자일랑 20개에서 은근한 가사가
그리고 여기 안방인데 붙박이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안방도 굉장히 커요. 방 자체가 방 크죠. 여러분들 보시면 그렇게 하고 남쪽으로 창문이 있어 가지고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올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작은 집인데 천장에 골을 높여 주셨어요. 이렇게 높여 주셨고, 이 주택은 참고로 2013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2013년에 준공됐고요. 목조주택이에요. 목조주택이고, 요 집 이렇게 보시면 거실에서 봤을 때 바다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정말 바다 view 이렇게 봐보세요. 딱 거실에 있으면서 이 view가 기가 막히고요. 또 아침에 오시면은 아침에 해가 뜨면서 일출 광경이 여기가 나와요. 요 주택. 자, 요 공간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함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둘이 살기는 딱 그냥 쓸만한데 손님이 오시면 아이고 갈 데가 없네, 어디 다른 데 보낼 수도 없고. 자, 그걸 해결해 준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요 공간도 건축 면적에 포함은 되진 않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 방은 아니에요. 큰 방은 아닌데 손님이 왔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게 화장실하고 세면대 하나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 작은 방이죠. 작은 방인데 한 두 분 정도 오셔가지고 손님 오셨을 때 딱 쓰기는 쓸만해요. 이 정도면은 그냥 쓸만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에서도 바다뷰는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주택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대지하고 텃밭하고 해서 한 197평 정도 나온다고 그랬어요. 197평 정도 나오고요. 건물은 약 20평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요 서비스 공간 면적들 요렇게 저렇게 따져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 주택 바닷가 앞에 딱, 여기는 view가 막을 수 있는 공간이 잘 없죠. 이 정도 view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요 공간이요, 매매가는 1억 5천에 나왔습니다. 1억 5천에 나왔으니까 보시고요. 궁금하시면 010-7471-6800 세연부동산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들 1억 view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런 view에 이런 주택 1억 5천이면 요즘 찾기 힘든 물건이에요. 중개사들도 정말 쉽게 찾지 못하는 물건이니까 보시고요. 궁금하시면 다시 한번 010-7471-6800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 감사드립니다.